엘리야가 아주 큰 승리를 했지요. 그런데 그때 아합이 보여준 태도를 한번 여러분 떠올려 보십시오. 아합은 엘리야가 하자는 대로 합니다. 올라가소서 하니까 올라가고, 먹으소서 하니까 먹고, 마차를 타소서 하니까 마차를 타고, 하자는 대로 합니다. 그 어떤 적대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아합의 모습을 보면서 엘리야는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아니, 어떤 것을 기대했을까요? 여러분, 보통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나하고 좀 갈등 관계에 있던 사람이 있었는데 어떤 일로 인해서 이전과 같지 않고 내 말을 순순히 따라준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당장 드는 생각은 관계가 회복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요. 그렇게 예상을 하지요. 왜 나한테 적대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따라주니까 아, 이제 잘 지낼 수 있겠구나를 기대할 수 있죠. 근데 아합은 더더군다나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지금 눈으로 직접 보지 않았습니까? 첫 번째, 마른 장작이 아닙니다. 물에 젖은 장작이에요. 그리고 물에 젖은 제단들, 도랑의 물, 이런 것이 첫 번째 기적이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순식간에 다 살라버렸다. 이거 자체가 기적이죠. 두 번째 기적을 눈으로 봅니다. 바로 비가 오는 겁니다. 3년 동안 한 번도 오지 않았던 비가 아주 큰 먹구름을 동반한 큰 장대비로 쏟아져 옵니다. 그것이 하나, 그것도 지금 막 번제를 드리고 난 뒤에 일어난 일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하신 일로 알겠죠. 그러나서 세 번째 기적을 봅니다. 자기가 마차를 타고 가는데 엘리야는 뛰어서 자기보다 앞서 달려갑니다. 마차가 끄는데 말이 끄는 마차보다 사람이 더 빨리 달려갑니다. 그것도 자그마치 25km 정도를 내내 내내 그렇게 달려갑니다. 아합이 엘리야를 볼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 저렇구나 라고 그렇게 느끼지 않았겠습니까?
엘리야는 그래서 기대합니다. 아합이 마음이 변하지 않았을까? 이제 하나님을, 바알을 버리고 하나님을 택하지 않을까? 근데 아합이 궁전에 도착해서 한 일이 뭡니까? 도착하자마자 이세벨에게 다 고자질 같은, 고자질 아닌 고자질을 하는 거죠. 이런 일이 있었다. 이렇게 이렇게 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를 다 죽였다. 여러분, 이 아합의 이러한 이 태도를 볼 때에 과연 엘리야는 어땠을까? 이것은 좀 이따 잠시 후 보기로 하고, 먼저 이와 같은 엘리야의 태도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당시 북이스라엘의 종교를 주관하는 핵심 인물은 아합이 아니고 이세벨이었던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합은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자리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그러니까 나라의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을 위한 통치를 하는 것입니다. 종교를 주관하는 것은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이 종교를 지키는 것, 지키는 의무는 바로 왕입니다. 그러나 아합은 이런 종교 유지 의무, 유대교를 지켜내는 하나님 여호와 신앙을 지켜내야 하는 이 왕의 의무를 저버리고 우상 숭배자에게 그 의무를 맡겨버렸습니다. 이런 아합 왕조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은 필연적이죠. 필연적이죠. 이처럼 이 믿음을, 나의 믿음을 아합은 지금 자기 아내에게 맡겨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 믿음을 기독교 신앙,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이 기독교 신앙, 이 믿음을 여러분 남의 손에 맡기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망하는 길입니다.
왜? 내가 바로 믿음을 받은 자, 그래서 그 믿음을 내가 지키는 자. 믿음은 내가 바로 믿음을 맡은 자여야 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대부분 우리 자녀들이 부모의 신앙에 기댑니다. 이건 우리가 부모들이 자녀의 신앙에 과하게 간섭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믿음은 내 믿음, 우리의 자녀들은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부모는 안내자일 뿐입니다. 부모가 아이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안내자예요. 아이 본인 스스로, 자녀들 스스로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런데 그런 우리 자녀들의 그 믿음을 우리 부모들이 주관합니다. 부모들이 판단하고 부모들이 재단합니다. 결과적으로 우리 자녀들은 자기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려서부터 계속 교회 다닌 거예요. 자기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몰라요. 저는 이런 경우를 목회하면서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너무나 많이. 결국 그 아이들은 하나님을 떠납니다. 이리저리 모양으로 떠나갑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아이들의 믿음 생활을 내가 주관하지 말고 아이들 스스로 찾아 떠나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안내자로서의 위치에서 지도하시길 바랍니다. 이세벨이 이 아합의 말을 듣고 죽이겠다고 선언하죠. 근데 여러분 엘리야 보십시오. 엘리야에게 있어서 가장 위협적인 적은 누구냐? 죽은 신이 아니고 산 사람인 거죠. 죽은 신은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바알과 아세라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그런데 살아있는 사람은 무서운 거예요. 오늘 3절에 보시면 우리 눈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 우리 히브리어 용법으로 접속사 와우라는 접속사가 붙어 있어요.
와우라는 접속사가 붙어 있어서 해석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가 보았다. 그리고 그가 일어났다. 그리고 그가 떠났다. 원래 히브리 어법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편을 그가 보았다. 그리고 그가 일어났다. 그리고 그가 떠났다. 이게 이 와우 용법은 언제 쓰냐면 곧바로 계속해서 이어진 행동을 뜻해요. 곧바로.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은 엘리야가 즉각적으로 반응한 것임을 보여줍니다. 뭐 시간을 끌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즉각적으로 반응했다. 정말 단 1초의 고민도 없이 도망가 버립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다른 게 아니죠. 지금까지 아합과 동행하면서 기대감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기대감, 완전히 그 기대와는 전혀 다른 정반대의 전개가 이루어지고 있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믿었던 도끼에 발등을 찍혔을 때 사람이 판단이 잘 안 되죠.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혔을 때에 사람은 혼란에 빠지고 뭔가를 이렇게 판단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혼비백산하게 되는 거예요. 일단 도망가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 브엘세바까지 갑니다. 브엘세바는 북이스라엘의 최남단입니다. 브엘세바를 지나면 남유다예요. 이 사실이 뭘 가리키느냐면 이세벨의 영향력에서 완전히 떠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는 사역자로서 양심이 결부돼 있어요. 많은 목사님들이 갈등하는 고민 중에 하나가 교회가 잘 되면 예를 들어서 성도들과의 관계도 좋고 사역도 잘 풀리고 그러면 사실 행복하죠. 목회자의 가장 큰 행복이겠죠. 그런데 가장 일단 먼저 성도들과 관계가 안 좋고 어떤 그런 큰 위기에 빠졌을 때 많은 목사님들이 즉시로 목회지를 떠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는 거예요? 목회지를 떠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마음은 떠나고 싶은 거예요. 마음은 내가 이런 대우 받아서 내가 이렇게까지 여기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들. 그런데 막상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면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양을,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맡기신 양들을 두고 떠나는 것이 양심이 아주 찔리죠. 그러다 보니까 그 많은 목사님들 그런 교회 안에 내부적인 어려움 만날지라도 꿋꿋이 참고 견디고 이겨내서 자리를 지켜내는 겁니다. 근데 엘리야는 보세요. 지금 떠나려고 하고 있어요. 자기의 맡기신 사역지가 북이스라엘인데 여기를 아예 벗어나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 참 엘리야, 우리가 생각한 엘리야 아주 위대한 사람인데, 아주 위대한 믿음의 사람인데, 그런데 그 믿음이 참으로 보잘것이 없구나. 엘리야가 위대해 보였던 것은요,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일하셨기 때문에 그가 위대해 보인 것이, 엘리야 본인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이런 현실적인 이 위협, 우리 살다 보면 당장 그쵸, 많은 사람들의 유무형의 공격이 있죠. 경험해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 일들 다 지나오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럴 때 어떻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미처 하나님을 찾을 생각을 못하는 경우가 다반사예요. 하나님을 찾으려 하기보단 또 다른 내 편을 만들려고 하거나 아니면 세상에서 방황하거나 그렇습니다. 이거 믿음이 좋은 사람이고 믿음이 없는 사람이고 다 똑같아요. 엘리야도 마찬가지처럼 다 똑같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엘리야를 보면서 한 가지 배웁니다. 엘리야도 그런데 이런 엘리야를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아쉬움을 느끼죠. 아, 현실적인 위험 앞에서 지금까지 나를 위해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믿고 다시 한번 하나님 역사를 바라고 소망하면서 하나님을 찾았으면 어땠을까? 실제 상황에서는 어렵지만 그랬으면 어땠을까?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현실적인 위협 앞에서 세상 속에서 방황하지 말고 또 다른 사람 내 편 찾지 말고 즉시로, 그런 위기를 맞았을 때 즉시로 하나님 내 편 되신 하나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금 엘리야는 오늘 설교 제목을 잡은 것처럼 패잔병의 심정으로 이제 광야로 갑니다.
자기는 끝났다라는 거예요. 난 끝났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서 하는 말이 로뎀나무 아래에서 한다는 말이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나 죽고 싶습니다죠. 나 이제 그만하고 나 이제 죽고 싶습니다. 너무 고된 이거 다 이제 내려놓고 나 이제 그만두고 싶습니다. 나는 끝났습니다. 이때 여러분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어떻게 하시는가? 이 패잔병의 심령이 된 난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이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일단 천사를 보내셔서 위로를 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자기 어떤 부족함을 느낄 때, 끝자락에 이르렀다 싶을 때, 절벽이다 싶을 때, 여러분 다 내려놓고 싶어 합니다. 다 내려놓고 싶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자기 스스로 목숨을 버리시죠. 왜 그러실까? 더 이상 할 게 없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절벽에 다다른 마음, 절벽에 다다른 그 심중을 여러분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근데 어쨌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사람은 한계에 봉착해서, 그런데 그 한계에서 아무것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싶을 때는 놓아버리는 습성들이 있어요. 놓아버리려는. 근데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으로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세상 속 어딘가로 도망가거나 방황하거나 그러는데, 여러분 기왕 도망갈 거면 여러분 하나님께로 도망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도망가요. 하나님께로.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일으켜 세워주신 역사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사역지를 벗어버리고 사명자의 자리를 내려놓고 이제 모든 것을 마무리하고 싶어하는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서서히 그를 일으켜 세우시는 역사를 주시는데, 먼저 그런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신다, 책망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책망하지 않으신다. 그리고 오히려 이 엘리야를 위로해 주신다.
우리 7절에서 먹으라 네가 길을 이기지 못할까 하노라 하고 8절에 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로뎀에서 마지막으로 먹은 음식, 천사가 마지막으로 준 그 음식, 그 음식을 먹고 40주야, 40일 동안 호렙산에 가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호렙산으로 갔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3절에서 엘리야가 이세벨을 피해서 이스라엘에서 브엘세바까지 도망가는데 그 거리가 대략 한 140km입니다. 지도상 거리가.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장정의 걸음으로 따지면 대략 한 3, 4일 정도 거리입니다. 그런데 이 4절에서 광야로 하루길을 더 갔다. 그러니까 이 로뎀나무 있는 데까지 오는데 대략 한 5일, 길면 6일, 한 5, 6일 걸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때 천사가 다짜고짜 엘리야를 깨워서 먹을 것을 주죠. 먹으라. 이것은 아마도 엘리야가 도망쳐 오는 동안, 5, 6일 동안 도망쳐 오는 동안 제대로 먹지 못했다라는 사실, 그것을 이미 하나님 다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허기진 배로 쉬지도 못하고 도망쳐온 엘리야에게 당장 필요한 것, 먹을 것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먼저 먹거리를 주시죠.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서 한시도 눈을 떼지 않으세요. 한시도. 우리가 혼자인 것 같았다라고 할 때도 하나님은 다 이미 보고 계세요. 지켜보고 계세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찾을 때 그때 적절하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한시도 쉬지 않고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눈을 의지하는 자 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8절에서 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바로 그거예요. 바로 그것. 바로 그것. 정관사 더. 바로 그것. 그래서 마지막으로 먹은 그 음식을 의지해서 40일 동안 이제 호렙산으로 갑니다. 근데 여러분, 호렙산까지 거리가 브엘세바에서 호렙산까지 거리가 대략 350km예요. 근데 그 거리를 이제 먹지 않고 그냥 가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잘 먹고 잘 쉬면서 가면 장정걸음으로는 한 10일 정도면 갑니다. 그러면서 먹으면 잘 먹으면서 또 잘 쉬면서 가면 한 10일에서 한 15일 정도 갈 수가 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리가 좀 안 되죠. 그런데 엘리야가 이 거리를 40일 동안 갑니다. 왜일까요? 이유가 뭘까요? 일단 첫째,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 낮에는 뙤약볕에 얼마나 더울까요? 그리고 밤에는 추위, 잠을 편하게 자지도 못하죠. 얼마나 지쳤겠어요? 그 걸음이 여러분 과연 어떻겠습니까? 아마 종국에는 다리가 후들거리면서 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런 엘리야, 쓰러지지 않도록, 쓰러지지 않았던 것은, 쓰러지지 않고 호렙산에 기어코 도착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을 누가 보아도 알 수가 있죠. 누가 보아도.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350km를 걸어가서 드디어 도착했을 때 엘리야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저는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회복시키시는 은혜다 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왜냐하면 좀 전까지 있었던 일이, 아, 나는 여기까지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구나, 나는 부족하구나 라는 어떤 이런 이 패배감으로 가득했었는데 40일 동안 멀어먹어 먹지 않고 갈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 같으면 할 수 있겠습니까? 갈 수 있겠습니까? 가기도 전에 아마 지레 겁먹고 지레 두려움에 빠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엘리야는 끝내 해냅니다. 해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패배감이 아닌 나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나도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회복해야 되는 거죠. 물론 고생했습니다. 정말 처절한 고생입니다. 처절한 고생. 근데 그 처절한 고생 끝에 그의 마음에 깃든 것은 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여, 내가 드디어 왔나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드디어 왔나이다. 그 높은 담벼락, 도저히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한계, 그것을 뚫고 왔나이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어땠어요? 물론 고생했습니다. 죽을 정도로 고생했습니다만, 그러나 그의 마음은 패배감이 아니라 승리감이 회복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엘리야가 하나님께서 그를 죽지 않고 하늘로 올리신 이유가 뭘까? 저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사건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이 사건 때문에. 엘리야가 죽기를 구하였으나 자기 한계를 느끼고 죽기를 구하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호렙산으로 인도하시는 동안 그가 여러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걷기만 했겠습니까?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갔겠죠. 끝까지 호렙산에 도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며 갔겠죠. 그 가운데서 하나님 만져주심을 느꼈겠죠. 지켜주심을 느꼈겠죠. 깨달았겠죠. 그리고 끝내 호렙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가를 확연하게 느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 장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등을 보이신 장면이 그래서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건 우리가 다음 주에 볼 거고, 엘리야가 이와 같이 죽지 않고 하늘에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뭐냐면 그가 철저하게 철저하게 그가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철저하게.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확인하게 될 것이지만 엘리야는 이후로 그 어떤 더 이상 이세벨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하게 북이스라엘을 종횡무진 누비며 다닙니다. 담담하게 다닙니다. 마치 그냥 내 집 앞마당 돌아다니듯이 담담하게 그냥 그렇게 돌아다닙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그는 하나님과 그의 동행하는 자였던 에녹처럼. 그러면 에녹이 그렇게 또 죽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불려 올라갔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과 한시도 빼지 않고 동행하였기 때문이에요. 엘리야도 마찬가지. 오늘 이후로 40일간의 이 고난의 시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한 이 경험이, 이 체험이, 하나님의 그 지켜 보호해 주심을 체험한 이 체험이, 그 남은 인생 내내 그가 그렇게 온전히 하나님 의지함으로, 그때는 이세벨의 그 한마디에 심장이 벌떡 뚝 떨어지고 심장이 벌렁벌렁 해서 도망갔었는데, 이제는 전혀 이세벨조차 눈에 보이지 않는 오직 하나님만으로 가득한 삶을 사는 사람. 그래 하나님께서 그가 죽지 않고 하늘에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엘리야의 믿음을 위대하다 말하는 거예요. 지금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살다 보면 많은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어떤 그런 깊은 좌절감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의 도움은 오직 여호와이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계신 곳을 찾는 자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계신 곳을 향하여 즉시로 즉시로 하나님 계신 곳을 찾아 달려가는 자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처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믿음을 가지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믿음으로 양육할 때에 우리 아이들이 엄마 믿음, 아빠 믿음으로 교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자기 믿음으로 교회 다니고 하나님 믿는 그런 우리 믿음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믿음의 길 안내자가, 지혜로운 길 안내자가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한번 함께 기도합시다. 아울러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그야말로 늘 항상 어떤 일이든 하나님을 찾는 자 되기를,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강한 것이 없는 그런 믿음 되기를, 그래서 어떤 일이든 하나님을 먼저 찾는 자 되기를, 우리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위해서 우리 기도한 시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참으로 주여 이 시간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아버지 정말 참으로 주님께서 우리 모든 은혜 가운데 아래 우리를 도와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우리 자녀들.